하고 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봤습니다. 절대 사랑 가지지 마세요. 음식 가리는 사람은 별로 건강하지 않습니다. 건강한 사람은 아무거나 줘도 잘 먹어. 맞습니까? 왜? 내가 소화를 잘 시키니까 막 그냥 막 우두두두둑 다 씹어 먹잖아. 그죠? 예, 그거 마찬가지로 음식을 가리면은 내가 안 좋아. 뭐 고등어는 뭐 이거 콩나물 고등어 이거 뭐 내가 설사가 나던데 뭐 등등등 이런 거는 뭔가 내 몸에 기관에 안 좋기 때문에 그렇다. 우리는 식성이 좋아야 됩니다. 네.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사람을 포용하는데도 다 일단은 포용을 해야 돼요. 하고 싫고 안 싫고는 하나님한테 맡기세요. 그러다 보면은 날 포용하다 보면 아, 너한테 안 맞다, 하나님 도저히 안 맞다 그러면 그 사람이 떠나더라고. 할렐루야. 내가 먼저 배척하지 마시라고. 할렐루야. 좀 이렇게 느끼는 점이 계십니까? 집사님, 눈을 똑바로 좀 맞추세요. <laughs> 아주 중요한 겁니다. 저 나름대로 얘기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찬송 482장 1절하고 4절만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시작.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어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 받게 하시사. 4절입니다. 내 아멘.
일어나라. 주께서 부르시니 두려움과 실패 내려놓고 교회여 일어나라.
교회여 일어나라.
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여러분을 보내십니다.
주께서 보내시니
우리를 부르신 삶의 자리에서,
부르신 삶의 자리에서 교회여 일어나라. 우린 세상의 빛, 어둠을 밝히는 하나님의 편지 나타내는 주의 교회를 통해 세상이 주를 보리라. 일어나라 아버지 사랑으로, 아버지 능력으로 서로 하나 되어 그 빛을 비추라. 노래하라 아버지의 사랑을, 아버지의 크심을 이 삶의 노래로 주님을 나타내라. 일어나라.
할렐루야. 우리 한 번 더, 교회여.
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부르시니 두려움과 실패 내려놓고 교회여 일어나라.
교회여.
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보내시니
아멘.
우릴 부르신 삶의 자리에서 교회여 일어나라.
哎呦我的妈！